Light, 밝히 비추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두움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주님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이웃사랑 더 블레싱을 준비하는데 먼저 무엇으로 준비해야 될까요?
초청하는 거 하고 <laughs> 전도하는
전도해야죠.
전도해야죠.
그러면 전도하기 전에는요?
대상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초청자를 위해 기도하는 게 먼저인 것 같은데요.
초청자를 위해 기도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이웃사랑 더 블레싱을 시작하면서 첫 번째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영혼들을 위해 10월 16일 월요일부터 11월 18일 토요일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릴레이 기도를 시작합니다. 이때 릴레이 기도 방식은 1교구, 2교구에 속한 성도님들께서 정해진 날짜에 따라 교회에 오셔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 이웃사랑 더 블레싱에 초청할 이웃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본당에 비치된 릴레이 기도표의 해당하는 날짜에 성도님들의 이름을 적고 서명을 해주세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따라 일하십니다. 다른 어떤 준비보다도 기도로 준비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기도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7장 7절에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얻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어줄 것이라 했거든. 그러니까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다. 호흡. 호흡은 잠시라도 쉴 수가 없죠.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죠.
이웃사랑 더 블레싱, 초청될 이웃들을 위해
우리 같이 기도로 준비하며 예수님의 축복의 현장을
밝히 비출 수 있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